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제 나를 이기는 우리가 바로 검도왕이죠. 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어저께 운동한 영상이고요. 죽도 누르고 머리와 죽도 누르고 안으로 젖혀 손목과 머리 연습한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. 재밌게 보시기 바랍니다.
상대방을 누르는 게 아니라 슬그머니 누르고 지그시 누르고 간다는 느낌이 때문에 인대 팔까지 사용합니다. 가까이 서준 상태에서 쓱 눌러서 바로 중력이 닿을 때 치고 나가는 동작입니다. 그래서 몸의 중심을 허리를 받쳐서 거리는 선택하세요. 자, 여기서 쓰든 여기서 쓰든 여러분의 선택을 자유를 갖고 들어가면서 살짝 칠 수 있게끔 뻗어주는 동작. 머리치기입니다. 자, 이거 죽도를 왜 누를까요?
중앙에서
상대방이에요. 죽도를 그러니까 이런 동작도 되지만 우리가 쓱 눌러준다는 기분이 좀 들어야 돼요. 비껴준다는 기분. 자, 얘기하듯이 여기서 이렇게 그대로 가면 찔리지만 살짝만 떨어져도 절대 안 찔린다는 과정이 생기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을 머리치기가 자꾸 한 가지만 치지 말고 연습을 해서 여러 가지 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번엔 밑손목치기 해보겠습니다. 밑손목. 자, 우리는 이번에 이제 이 두 가지 기술을 방금 기술. 자, 방금 눌러서 가는 손목과 밑으로 가는 손목과 기술 있잖아요. 그러면 이 기술이 내가 움직이는 거예요. 쓱 누르면 어떻게 해요? 아시죠? 안쪽에서 치는 거야, 안쪽에서. 기술을 이용하는 거예요, 모든 걸. 쓱 밑으로 들어가서 제낀다는 기분. 네. 움직임에서 내 안쪽에 기본적으로 이런 생각을 하시면 돼요. 내가 이렇게 칠 거면 살짝 몸이 이쪽에 있는 이쪽에서 치는 겁니다. 그래서 내 움직임이 어떻게 되냐, 쓱 약간의 변화예요. 잘의 개수도 자, 기술은 여기까지 하시고요. 시간은 신기술을 갖고 왔어요. 3분. 드릴까? 장난 아니에요.
오, 3분.
가시죠. 3분.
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화이팅!
화이팅!